안녕하세요. 퀸장 바이블 칼리지의 강지영 전도사입니다. 저희는 현재 가스펠 프로젝트를 배우고 있습니다. 가스펠 프로젝트를 보면 총 열두 권의 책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구약 여섯 권, 신약 여섯 권입니다. 구약을 보면 위대한 시작, 하나님의 구출 계획, 약속의 땅, 왕국의 성립, 선지자 왕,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 신약을 보면 위대한 복음, 비유와 기적, 십자가와 부활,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 하나님의 편지, 다시 오실 그리스도. 이렇게 열두 권의 책으로 성경 전체를 배우는 아주 소중한 시간입니다. 구약 삼 권 약속의 땅을 보면 일 단원은 구원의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약속의 땅을 정탐했어요. 또 장대한 놋뱀을 바라보았어요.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주셨어요. 죄 때문에 아이성 전투에서 졌어요. 여호수아가 당부했어요. 하나님만 섬기라고 당부했습니다. 이렇게 민수기와 여호수아를 통해 구세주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단원은 다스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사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어요. 또 드보라와 바락이 노래했어요. 겁쟁이 기드온이 용사가 되었어요. 삼손에게 다시 힘을 주셨어요. 룻과 나오미를 보살펴 주셨어요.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사사기를 통해 통치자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주는 이명혁 전도사님을 통해서 기드온에 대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큰 용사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우리를 보내신 이가 힘도 주십니다. 하나님은 인내하심으로 확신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통해 승리를 주십니다. 기드온에게 양털 뭉치를 통해 확신을 주셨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주의 임재와 능력에 관한 확신을 주시고 온 세상의 구원에 우리를 참여시키심을 배웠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십자가는 약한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승리를 상징합니다. 십자가의 형틀은 자기 힘과 지혜를 의지하는 자는 걸려 넘어지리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약함을 통해 강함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을 인정해야 하나님의 부르짖음에 응답할 수 있습니다. 부르짖음에 응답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한 한 주셨나요? 오늘은 약속의 땅 챕터 텐 삼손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속 하나님은 자기 계획을 펼치기 위해 전혀 뜻밖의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들은 모두 구원이 필요한 죄인들입니다. 의심이 많았던 아브라함, 사기꾼 야곱, 살인자 모세, 간음한 자 다윗, 기생 라합 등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그렇습니다. 구속사 전반에 걸쳐서 이러한 패턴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완전한 사람들을 통해 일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십니다. 죄 많고 허물 많은 삼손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과 자기 이름의 영광을 위해 어떻게 삼손을 사용하셨는지에 대해서 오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은 사사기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사사기 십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십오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기본으로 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개의 포인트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는 삼손이 충동으로 인해 서원을 깨뜨렸습니다. 둘째로는 삼손이 성공을 통해 무책임한 행동을 합니다. 셋째, 삼손이 패배로 인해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세 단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는 삼손이 충동으로 인해 서원을 깨뜨렸습니다. 어떠한 서원이었을까요? 바로 나실인의 서원이었습니다. 세 가지를 지킴으로써 하나님께 자신을 드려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불임이었던 삼손의 어머니가 여호와의 사자로부터 곧 아들을 임신하게 될 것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사자로부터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할 자로 그녀의 아들을 택하셨다고 했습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떠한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이는 태어나면서부터 나실인이라 하면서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삼손은 나실인의 세 가지를 지킴으로써 하나님께 자신을 드려야 했습니다. 시체를 만지면 안 되었습니다. 술이나 발효시킨 음식을 먹으면 안 되었습니다. 머리칼을 자르면 안 되었습니다. 둘째로 삼손은 자라면서 좌충우돌하면서 서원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딤나라는 마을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결혼하고 싶은 여자를 만났습니다. 블레셋 여인이었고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과 혼인하지 말라고 하신 분명한 가르침을 저버립니다. 삼손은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하면서 부모님에게 그 여자를 데려오도록 말씀했습니다. 서로 다른 신을 섬긴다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이렇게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일까요? 성경은 자기 좋은 소견에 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옳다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마음이 흘러가는 대로 해라 라는 대중문화의 조언이나 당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일을 해라 같은 인본주의의 철학자들의 가르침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우리들은 간구해야 합니다. 셋째로 삼손이 젊은 사자와 맞서는 장면은 그의 힘이 얼마나 세었는지 보여줍니다. 그는 힘이 넘쳤고 충동적이었습니다. 그의 힘은 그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그를 보호할 수도 죄에 빠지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나실인으로서 그 힘은 하나님께서 나온 것입니다. 딤나로 내려간 삼손은 충동적으로 사자를 죽였습니다. 사자를 죽이고 난 후 나실인의 서원을 지키려면 사자를 죽이고 곧바로 정결례를 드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에게도 알리지 않았습니다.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 걸 보고 충동적으로 집어먹고 부모님에게도 가져다 주고 부모님도 부정하게 만들었습니다.
삼손의 인생은 반항으로 일관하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욕망했던 사람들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죄와 타협하고만 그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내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을 멈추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로는 삼손이 성공으로 인해 무책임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첫째, 삼손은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갑니다. 사사기 십육 장에 이르는 동안 삼손은 나실인의 소원에 철저히 무관심합니다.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으면 안 된다는 부모님의 조언조차도 거부합니다. 기생과 밤을 보내기도 합니다. 또 블레셋 사람들의 밭을 불태우려고 여우 삼백 마리의 꼬리를 묶어 불을 붙입니다. 성경에서 전설적인 전투 중 하나로 꼽히는 싸움에는 그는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삼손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싸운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로움을 증명하기 위해서 싸운 것이었습니다. 삼손은 승승장구하다 보니 이김은 여호와께 있다는 사실을 잊고 말았습니다. 그의 힘의 근원보다 자기 자신을 더욱 믿게 된 것입니다. 삼손은 모든 능력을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대신 자기의 힘을 신뢰했습니다. 삼손의 이름의 뜻은 햇빛과 같은 자라는 것입니다. 삼손이 해야 할 일과 또 하고 있는 일, 그 사이에 삼손의 갈등이 깊어질 때쯤 들릴라와 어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들릴라 이름의 뜻은 밤이란 뜻입니다. 햇살이 가득한 자와 어둠이 충만한 자, 이 사이에서 사랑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불쌍한 삼손을 변호하고 삼손을 속인 들릴라를 탓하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원하는 것은 같았습니다. 자기 영광이었습니다. 들릴라는 부와 권력을, 삼손은 사냥의 짜릿함과 성적 성취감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고양이와 쥐처럼 서로 속이며 쫓고 쫓기는 게임을 했습니다. 삼손에게 계략의 비결이 무엇인지 세 번이나 묻지만 그때마다 삼손은 거짓으로 답하여 그를 노리는 자들을 낙담시킵니다.
처음에는 삼손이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으로 자기를 결박하면 약해진다고 말합니다. 들릴라가 시도해보지만 그가 곧 줄을 끊어버립니다. 들릴라가 다시 묻자 쓰지 아니한 새 밧줄로 나를 결박하면 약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녀가 새 줄로 그를 묶고 나서 블레셋 사람들을 불러 공격하게 하지만 삼손이 물리칩니다. 들릴라가 다시 묻자 삼손이 자기 머리칼 일곱 가닥을 베틀의 낚시에 섞어 짜면 힘을 잃어버린다고 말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 실패하고 맙니다. 이 장면은 마치 공포 영화를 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삼손, 제발 그만하세요. 하지만 삼손은 그칠 줄 모릅니다. 들릴라는 삼손에게 나에게 마음이 없으면서 어떻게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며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 말하지 않았다고 하며 삼손을 재촉하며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삼손은 그 소리를 듣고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머리를 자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어 머리를 밀면 내 힘이 떠나고 나는 약해진다고 했습니다. 들릴라는 사람들을 불러 삼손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보니 그의 힘이 없어짐을 확인합니다. 삼손의 약점은 바로 그 힘이었습니다. 늘 승리하다 보니 힘의 근원보다 자기 자신을 더욱 믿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이 잘 풀릴 때는 주님을 쉽게 잊습니다. 만사가 태평하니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내려온다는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보다 돈, 인맥, 직책과 직분에 더 의지합니다. 자신을 과대평가함으로써 우리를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셋째, 삼손이 패배로 인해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삼손의 이야기는 전형적인 비극에 해당합니다. 생의 마지막 순간에서야 진정한 믿음의 회개를 하게 됩니다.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것을 포기한 삼손입니다. 삼손의 연약함에서 힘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깨어질 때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처음으로 기도하는 삼손의 모습이 나옵니다. 삼손은 여자들의 뒷꽁무니만 쫓아다녔고 치고받고 싸우며 살았고 또 어리석은 데다가 부모님에게 불순종까지 했습니다. 나쁜 짓이란 나쁜 짓은 죄다 하면서 살았습니다. 이제는 모든 계력이 바닥이 났습니다. 블레셋 사람에게 붙잡혀 두 눈이 뽑히고 옥에서 맷돌을 돌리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위대한 용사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되었을까요? 그러나 삼손은 마침내 약함을 통해 진정한 힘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삼손은 자기 능력의 한계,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삼손은 더 이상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도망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원수들의 손에 넘겨서 고쳐주셨던 것처럼 이 사사도 그렇게 다스리기를 원하셨습니다. 삼손은 약함을 통해 진정한 능력을 발견하게 됩니다. 삼손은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게 된 것입니다. 삼손은 수치와 약함을 경험하고 나서야 정신을 차렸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삼손은 자기 곁에 있는 이스라엘의 원수들을 물리칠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삼손의 연약함에서 힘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가 태어나기 전부터 그를 사사로 선택하셨던 하나님께서 깨어진 삼손이 자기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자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믿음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삼손의 타락은 자신의 불순종에 기인한 것이었지만 하나님은 그의 죽음을 통해 자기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삼손은 자, 자만심을 벗어버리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죽음 앞에서 깨달았지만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그런 삼손이 되었습니다. 둘째, 삼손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죄 많고 허물 많은 삼손이지만 그를 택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과 자기 이름의 영광을 위해 삼손을 사용하였습니다. 또 그에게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삼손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힘이 세기로 소문난 삼손보다 더 힘이 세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신 적도 없고 충동이나 자기 만족에 빠진 적도 없으십니다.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하셨습니다. 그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너를 택했다. 나는 너의 구원자다. 내가 네게 은사를 준 것은 내가 너의 좋은 아버지이기 때문이다. 그러니 내게 주어진 은사와 성품과 축복을 깨달거든 나를 온전히 예배하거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그분의 완벽한 순종의 결과이자 우리들의 불순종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자기 백성을 단번에 영원히 구원하셨습니다. 현재 우리들의 삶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가 원하는 멋대로 하고 계신 것은 없으신가요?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어떤 것을 의지하고 계신가요? 우리의 삶 속에 수치와 약함을 경험하고 나서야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돌아오시고 있나요? 이스라엘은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와 뒤에 생존한 장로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한다고 사사기 이 장 칠 절에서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사기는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을 섬기며 여호와를 떠났고 이스라엘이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사사를 세워 대적의 손에 구원하심을 계속 반복하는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 돌라, 야일, 입다, 입산, 엘론, 압돈 이렇게 많은 사사들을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고 또 블레셋 사람이 사십 년 동안 군림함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는 삼손을 불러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십니다. 사사들은 백성을 죄의 결과에서 구원하기는 했지만 죄의 원인을 변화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의 원인과 결과를 대신 해결해 주신 구세주이자 사사이며 우리에게 그분의 의를 사모할 새 마음을 주십니다. 구월 십삼일 주일 예배 시간 경찬팀과 함께 찬양 드렸던 찬양 가사를 보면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내가 함께 하리라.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 너를 보호하리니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가지고 만든 찬양곡입니다. 삼손 같은 우리의 인생, 죄 많고 허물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셔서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지금도 죄에 빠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와 구원을 얻으라고 선포하라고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함께 찬양을 들으시면서 예수님의 구속의 은총을 감사하며 또 구원의 예수님을 선포하는 삶이 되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물 가운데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침몰치 않으며 불 가운데 불 가운데 행할 때에도 너를 상치 못하게 하시리. 너를 지명하여 너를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 큰 사랑, 하나님 큰 사랑, 너를 구속하여 살리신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네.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가 어딜 가든지 무슨 일 만나든지 내가 함께하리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 너를 붙들리라, 너를 도우리라. 주님 약속하셨네. 주님의 약속을 붙잡으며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물 가운데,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침몰치 않으며, 불 가운데, 불 가운데 행할 때에도 너를 상치 못하게 하시리. 너를 지명하여 부르신, 너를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 주님 사랑 앞에 찬양으로 나아갑니다. 너를 구속하여 살리신, 너를 구속하여 살리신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네. 아멘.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가 어딜 가든지 무슨 일 만나든지 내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 너를 붙들리라, 너를 도우리라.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가 어디 가든지 무슨 일 만나든지 내가 함께하리라.
우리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 너를 붙들리라, 너를 도우리라. 주님 약속하셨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사랑.